한국 영화와 텔레비전의 노장 여배우 중 한 명인 선우용녀는 60년 이상 예술에 헌신하면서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1945년 9월 20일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난 그녀는 눈물의 여왕과 같은 인기 TV 드라마부터 변호사와 같은 영화에 이르기까지 어머니와 할머니라는 감정적인 역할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진솔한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과 자신의 분야에 대한 헌신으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회복력과 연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화면의 화려함 뒤에는 깊은 슬픔과 혹독한 도전, 그리고 그녀를 소리 없이 울게 만드는 순간을 지닌 여성이 있습니다. 79살의 선우용녀는 자랑스러움과 후회가 뒤섞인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회고한다. 그 여정은 영광스러운 기쁨과 고통스러운 침체로 가득했다. 선우용녀 씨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40년이 넘는 결혼 생활을 마치고 2014년에 남편 김세명을 잃은 일이었습니다. 건설 노동자인 김세명 씨는 그녀의 인생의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가장 큰 정신적 지지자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경력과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를 함께 해온 사람입니다. 그는 폐암과 오랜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이 병으로 인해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점차 쇠약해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생애 마지막 몇 달 동안 많은 시간을 병원에서 보냈고 그의 손을 잡고 기적을 기도했습니다. 그가 떠나자 그녀는 마음의 일부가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밤 텅 빈 방에 앉아 두 사람의 옛 사진을 보며 상실의 아픔으로 울었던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슬픔은 아무리 큰 직업적 성공이라도 남편이 남긴 공허함을 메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러한 슬픔의 또 다른 측면은 그가 건강한 동안 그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없었던 것에 대한 죄책감입니다. 그녀는 종종 영화와 TV 프로젝트로 바빴기 때문입니다. 긴 촬영을 마치고 그녀가 돌아오기를 조용히 기다리던 그 시절의 기억은 마치 그녀가 의도치 않게 결혼 생활의 가장 소중한 순간을 놓친 것처럼 그녀를 괴롭혔다. 선우용녀의 경력은 엄청난 성공과 쓰라린 실패로 가득 찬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진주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고 한국전쟁 이후 한국이 폐허에서 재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시기에 자랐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예술에 대한 열정을 보였으며 학교 연극에 참여하고 여배우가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로 이사하여 1992년 신상옥 감독의 영화에서 작은 역할을 맡으며 배우로서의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우아한 아름다움과 자연스러운 연기력은 금세 그녀의 주목을 끌었고 그녀는 1996년대 가장 사랑받는 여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The Barefooted Young과 같은 로맨스 영화부터 The General's Mustache와 같은 드라마 영화까지 수십 편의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1964년작 맨발의 청년에서 꿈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극복하는 젊은 여성을 연기하여 청룡영화상에서 최우수 신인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이를 통해 스크린에서 그녀의 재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1970년대에 텔레비전이 대중화되면서 선우용녀는 드라마로 전향하여 어머니와 할머니라는 감정적인 역할을 맡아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는 What is Love, Sandglass, My Two Perfect Sons 등의 히트 영화에 출연하며 전국 관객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1995년 한국의 정치적 격변을 다룬 사극 모래시계에서 맡은 역할을 통해 백상예술대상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면서 다재다능한 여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그녀는 2013년 영화 변호인, 2021년 영화 왕의 사랑, 2024년 영화 눈물의 여왕에서 인상적인 역할을 맡아 나이가 재능의 장벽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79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주요 프로젝트에 참여하도록 초대받으며 업계에서 가장 나이 많은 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경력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그녀의 가장 큰 실패 중 하나는 1980년대에 젊은 감독들을 지원하고 싶어서 독립영화 프로젝트에 투자한 것입니다. 그 프로젝트는 상업적으로 실패했고 그녀는 빚더미에 앉았고 빚을 갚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해야 했습니다. 이 실패로 인해 그녀는 마치 자신의 노력이 보상받지 못한 것처럼 낙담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좌절은 그녀가 1990년대 TV 시리즈에서 맡은 역할 때문에 비판을 받았을 때였습니다. 그 역할에서 그녀의 캐릭터가 너무 부정적이었고 한국인 어머니의 전통적인 이미지에 맞지 않는다고 여겨졌습니다. 이런 비판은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고 그녀는 연기를 그만둬야 할지 고민했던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은 눈물겨운 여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영화 변호인을 촬영하는 동안 수십 페이지의 대본을 암기해야 했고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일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역할 때문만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여전히 가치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촬영장을 나서는 날도 있었습니다. 선우용녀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하는 업적은 명예나 상뿐만 아니라 예술을 통해 한국의 문화적 가치를 고취하고 보존하는 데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성장한 여배우로서 그녀는 한국인의 이야기를 반영하는 깊이 있는 역할을 맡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는 특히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자랑스러워하는데 그 이유는 이를 통해 한국 여성들의 사랑과 희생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강하지만 상처받은 어머니 역을 맡은 눈물의 여왕은 그녀가 생생한 캐릭터를 창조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또한 그녀는 젊은 배우들을 지원하는 데 시간을 할애하고 있으며 TV조선의 스타 다큐멘터리 마이웨이 등의 쇼에 출연해 자신의 경험을 정기적으로 공유하며 차세대에게 영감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좋은 엄마이자 할머니가 되려고 노력하지만 이것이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최연제와 김종욱이라는 두 자녀의 어머니인 그녀는 아이들에게 자랑스러워할 만한 롤모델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그녀가 맡은 배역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역경에 맞서는 모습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의 딸인 최연제가 예술가의 길을 선택했을 때 그녀는 그녀의 휴식 시간을 희생해야 한다는 것을 감수하고라도 그녀를 지도하는 데 시간을 바쳤습니다. 그녀는 또한 특히 언론이 그녀의 경력을 조사했을 때 자녀를 대중의 압력으로부터 보호하려고 노력했습니다. 79세의 나이에도 그녀는 영화 프로젝트와 문화 행사에 참여하며 계속 일하고 있으며 가족과 관객들을 위해 오래도록 기억될 유산을 남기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우용녀의 사랑과 결혼은 1970년 결혼한 남편 김세명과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은 선우용녀가 전성기를 맞았을 때 만났고 건설업에 종사하는 평범한 남자였던 김세명은 선우용녀의 강인함과 재능에 매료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구축되었으며 김세명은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그녀에게 강력한 지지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녀가 영화 프로젝트로 바쁠 때면 그는 종종 아이들을 돌보곤 했고 그의 조용한 희생은 그녀가 계속해서 기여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는 원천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최연제와 김종욱이라는 두 자녀를 두고 가정을 꾸렸고 함께 보낸 행복한 세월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추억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항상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선우용녀의 연애에서 가장 큰 슬픔 중 하나는 바쁜 직장 일정으로 인해 남편과 떨어져 있어야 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녀가 해외 영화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밤늦게 촬영장에서 일할 때면 그는 종종 집에 혼자 남아 아이들을 돌보며 그녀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한때 늦게 집에 들어오면 남편이 조용히 늦은 밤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그의 눈빛을 보면 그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 못해 죄책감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비극은 그가 2013년에 폐암 진단을 받았을 때였는데 이로 인해 그녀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생애 마지막 몇 달 동안 그녀는 그와 함께하기 위해 모든 영화 프로젝트를 거의 포기했지만 그가 쇠약해지는 것을 보는 고통은 결코 치유되지 않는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2014년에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녀는 우울증에 빠졌고 그를 행복하게 해줄 만큼 충분한 일을 하지 못했다는 생각에 울기도 했습니다. 선우용녀는 한때 전성기에는 상당한 재산을 소유했지만 재정적 혼란과 수년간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인해 지금은 그 재산이 줄어들었습니다. 1960년대와 1970년대에 그녀는 영화 계약, 광고, TV 게스트 역할 등으로 수입을 올리며 한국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받는 여배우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당시 중심가였던 여의도 지역에 집을 소유하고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며 부동산에도 소액 투자를 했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1980년대에 독립영화 프로젝트로 인한 재정적 어려움으로 인해 그녀는 부채를 갚기 위해 자산 일부를 매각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남편이 암과 싸우던 몇 년 동안의 치료비도 상당한 금액이었습니다. 2025년까지 그녀의 재산은 주로 오래된 영화 프로젝트, 텔레비전 방송권, 문화 활동에서 얻은 수입에서 나올 것입니다. 그녀는 부를 축적하기보다는 가족을 부양하고 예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집중하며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는 예전만큼 부유하지는 않지만 서울의 작은 아파트와 무대 의상, 그녀의 경력 기념품 등 일부 개인 자산을 가지고 여전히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우용녀의 딸 최연제는 어머니가 겪은 슬픔을 깊은 이해와 존경의 마음으로 공유한 적이 있다. 그녀는 그녀의 어머니가 강한 여성이었지만 그녀의 탄력 있는 외모 뒤에는 상처로 가득 찬 마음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최연제 씨는 어머니의 가장 큰 슬픔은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 사랑했던 아버지 김세명의 죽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가 아버지의 병원 침대, 아버지의 병원 침대,